와, 성형 바꾸기 쩐다 진짜. 와, 성형 바꾸기 넣어야겠다 야. 아, 성형 바꾸기?
전화
헐! 헐!
갱드애플 개봉 두근두근 물결표 갱드애플 개봉 두근두근 물결표 성형 바꾸기.
제가 오! 헐! 그거 나오면 어떡해요? 한 밖에 안 올리는데. 아!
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
플랫 비닐라님 별풍선 백 개 두근두근 확률 두 배 갱드애플 물결표 성형 돌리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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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뭔 소리야? 리얼? 뻥치지 마. 친구들 이러지 마. 믿을 수 없어. 야! 카톡 보라고 카톡 스샷 찍었다는데? 헐!
성형 돌리기.
성형은 기간이 있어요. 돌리고 나서 그 성형으로 다음 성형이 나올 때까지가 아니라, 다음 성형이 나오면 물론 돌리겠지만 다음 성형이 나오기 전까지 해서 최장이 이 주 동안 하겠습니다. 시, 시월 십일에서 이십사일까지 할게요. 이십사일까지. 한 번 딱 돌려서 성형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슬아, 루어, 청순, 거울, 자두, 색연필. 아, 그냥, 그냥 이번에 뭐 충격적인 성형이 아닌데? 어, 이번에 성형 그냥 할만한데? 그나마 이제 루어나 청순, 뭐 거울은, 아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자두나 슬아가 조금 눈이 작아지네. 색연필도 괜찮고. 가겠습니다. 얘들아 스포하면 안 돼. 알겠지? 스포 no no야. 갑니다. 어, 제발. 제발. 오, 뭐야, 오, 뭐야. 애들이 오 했어. 오, 뭔데? 루어야? 오, 아, 이러면 좋아요. 오, 예? 오히려 좋아졌어요. 아니, 루어면 좋지. 대박. 아싸. 야, 이 루어면 뭐, 루어는 좋지. 이거 저장해놔야겠다. 어, 루어면 good이지. 예쁘네. 고마워. 고마워.
루어 별로라고? 무슨 소리야. 루어 예뻐.
지나가는 범인님 별풍선 백 개 두근두근 확률 두 배 갱근애플 물결표 성형 돌리기.
헉. 와, 성형 나왔어. 큰일났다. <laughs> 와, 범인님 백 개 선물 통금맹아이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루어야 버려야 된다. 큰일났다. 아, 성형 뭐 있었더라? 지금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하냐? 아, 루어는 말고 다른 거 답, 답이 없지 않나? 아, 청순 하나 있다. 청순. 아니야, 스, 스라도. 거울눈, 거울눈도 괜찮다. 아, 제발. 아, 제발 이상한 거 나오지 마라. 제발. 해보겠습니다. 제발. 자두 얼굴만 안 나와라. 자두 얼굴만. 어? 아, 이거 괜찮아. 아, 그 이번에 성형 나쁘지 않네. 아, 아, 다행이다. 아싸. 아, 아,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다.
오순멍청이님 별풍선 백 개 두근두근 확률 두 배 갱근애플 물결표 성형 돌리기 후잇 금도.
아! 승현아, 고마워. 백 개 성형 돌리기가 나왔구나. 아, 진짜. <laughs> 안 돼, 제발 아잉 얼굴 안 돼요. 안 돼요, 나 진짜. 와, 내일 모레 돌아오는 날이었는데, 차에 나, 돌아오는 날이었는데. 아, 어떡하지? 아니, 아잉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싫은데, 진짜. 아니야, 한 번만 돌리는 거여서 설마 한 번 돌렸는데 나오겠어? 여러분, 설마.
오순멍청이님.
아잉 가자.
하하하하. 승현아, 이모께 고마워. 아잉 나오면 파업이래. <laughs> 김가리 파업하신대잖아. 김가리 걱정하지 마세요. 설마 나오겠어요? 설마 나오겠어요? 친구들. 아잉 기원이라니! 왜 이래. 이러지 마, 제발. 아잉 안 돼. 봐봐, 아잉 안 되잖아. 그래, 아잉 절대 안 돼. 제발. 갑니다. 이거 엔터가 안 눌러. 아! 야! 아니, 왜 한 번 돌렸는데 나오냐고!
안 돼! 야, 얘네들 지금 봐봐. 얘네, 와, 여기 봐봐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미쳤다. 역시, 역시 이 자리야. 역시, 그치, 역시, 그러지. 이 흑우 의자가 기운이 너무 잘 돼.
플랫 동키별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두근두근 갱드애플 물결표 고구마 아잉 안돼.
야, 야, 진짜 아잉 아닌데.
플랫 동키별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두근두근 갱드애플 물결표 고구마 튀김옷이라도 입혀줘요.
튀김옷. 야, 나 진짜 이상해. 왜 그러는 거야?
이게 아잉 뜨네.
와, 나 진짜.
플랫 동키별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두근두근 갱드애플 물결표.
아, 진짜 아잉 얼굴 하기 싫었어요. 어떡해요? 아, 근데 이거 귀엽긴 하다, 이거. 우, 우는 건 귀여워. 아! 와, 쩔었다, 진짜. 와, 이게 근데 어떻게 바로 나오지, 또? 아, 저 진짜 삼삼, 삼삼만 그때. 와, 이게 극혐인데. 싫어요. 다른 분 안 입혀줄 거예요. 아잉. 근데 아잉 얼굴 그냥, 그냥 계속 멍 때리고 보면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, 하고 싶진 않았어. 이제 하도 귀여워, 귀여워, 이, 이게 이제 들어, 들어가지고, 설마, 설마 나올지 몰랐거든. 야, 승현아, 너 도잉이잖아. 어? 승현아, 너는 도잉이잖아. 난 아잉이라고. 뭐가 다르냐고? 또, 다, 다른 거 모르겠어요. 무기를 뭘 껴야 귀엽다고 할까? 어, 야, 이거 이, 징그러워! 이거 왜 이래? 헐. 여기 배에 지금 꽂혀져 있는데요? 어, 징그러워. 어, 완전 징그러워. 아니, 도, 도무지 못 찾겠. <laughs> 아, 후라이팬 없는데? 승현아, 나 후라이팬 하나만 주렴. 아, 이게, 이게 그거구나. 어울리긴 하네. 승현이한테 삥 뜯으면 돼요. 교환 오숨, 멍청이. 고마워.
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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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 보여서 기쁘다니! 뭐가 행복하냐는 거야. 어? 와, 징그러워. 와, 헤어럼 징그러워요. 야, 이거 사진을 왜 찍었어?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보낸 거 보소? <laughs> 이거 사진 찍어놓은 거 봐봐. 완전 박제를 해놨네. 박제를 해놨어, 지금. 와, 극혐이다. 그리고 근데 아잉눈 있잖아. 완전 이상한 줄 알았는데 이거 튀김의 아잉은 귀여워. 이거는 귀여운 것 같아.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요건 귀엽거든? 근데 요건 기-, 징그러워. 이거, 이거 새우 눈알이 지금 여러 개 달려있어, 지금. 그냥 헤어가 바뀐 새우야. <laughs> 아, 고마워. 어, 이거 의자 귀엽겠다. 어, 기-, 오! 오, 귀엽다! 얘 이거 아잉 얼굴 은근히 귀여운데? 아니, 아잉 얼굴 이상하지 않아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지금 아잉 얼굴 귀여운데? 이거 진짜 먹는 것 같잖아. 욤욤욤욤. 그니까. 욤욤욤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야, 이거 붙지마! 붙지마, 이상해! 아니, 안 귀여워, 얘들아. 얘들아, 붙지마! <laughs> 제발 하지마. 아니야! 아니야, 아잉 얼굴 바글바글한 건 싫어. 나만 입고 싶거든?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! 아니, 지금 바글바글하면 이상하단 말이야. 그냥 나만 입고 싶다니까? 욤욤욤욤, 욤욤욤. 아, 무릉정산. 오, 이만 천 포인트 받았어. 이만 천 포인트. 오, 받았삼, 받았삼. 오갑자랑 요거 받았어. 무공이 보증한 자양강장제. 이거 경부잖아, 여러분. 이거 경부잖아, 경부. 경부면 나 사냥해야 되잖아. 야, 대선아, 나 사냥시키려고 하지 마. 지금 사냥 안 할 거야. 이런 식으로 사냥시키려고 하는 거 보소. 그냥 써보자고? 아, 아까운데? 한번 써볼까요, 그러면? 아! 야, 이거 완전 오그라드는데? <laughs> 이거 뭐야? 데몬슬레이어 일 위 갱이와님의 <laughs> 기운이 맴돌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완전 부끄러워. 승현아, 너 때문이야, 이거. 어떡해. 승현아, 이거 어떡해. 너무 부끄러워.
아, 어떡해요, 저? 보조무기 돌렸는데 망할 것 같은데요? 갱갈님! 갱갈님, 저 어떡해요? 저 진짜 제가 원하지 않았어요. 만약에 이거 아잉눈 하는 동안 잠금이 풀려가지고 보조가 대박이 난다. 그러면 아잉눈 마네킹에 넣는다. 진심.